안녕하세요. HP 김웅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 방금 전에 걸어놨었죠. 예, SimpliVity 이제 드디어 deployment 패키지가 설치되고 있습니다. 계속 이 뒷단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좀 구경 좀 하러 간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로그는 여기 지금 매니저 로그입니다. cd var 밑에 로그 밑에 Morpheus /Morpheus 가시게 되면 일반적인 Morpheus 매니저의 로그는 이 current에 있고요. 지금 현재 SimpliVity 같은 경우에는 이 SimpliVity deployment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SimpliVity deployment가 따로 있고 여기에 로그가 있습니다. 이 orchestrator 로그, 이게 지금 설치 진행 중인 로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tail -f로 하게 되면 이 실제 SimpliVity 로그 설치하는 부분들이 이제 여기 나오고요. 하나 더 카피를 한번 해보고 매니저도 한번 볼까요? 매니저 로그에도, 매니저 로그는 이제 요 GUI 로그가 보이겠죠? 요 두 단계. 그래서 이렇게 한번 호기심 천국으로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뒷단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예, 자, sudo su 해주시고 접속 한번 더 해주시고 cd var 밑에 로그 밑에 Morpheus Morpheus current tail -f current. 얘는 Morpheus 매니저 로그고요. 얘는 지금 SimpliVity 설치 로그고요. 쭉 보시고 자, 여기 지금 쭉 지금 설치하고 있는 상황을 보시고, 자, 그리고 얘도 한번 볼까요? 얘는 두 개만 띄울까요? 얘는 이제 한 대는 나가고 3호기는 아직 remote cluster이기 때문에 3호기는 빼주시고 1, 2호기 얘는 항상 뭐 syslog밖에 없죠? 얘는 var 밑에 로그 밑에 syslog. 자, 보시면 bash list 빼기 빼기 all 하게 되면 네, 지금 OVC가 지금 배포 해주는 게 지금 보이네요. 예, watch -n 1에 놓고 bash list 빼기 빼기 all 하게 되면 얘가 이제 켜지고 꺼지고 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보려고 제가 해놓은 거고요. 하나 더 띄워볼까요? 하나 더 띄워서 syslog도 한번 실시간으로 한번 보시죠. 예. Syslog도 자, 3호기 1, 2개 열어서 뒷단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네, sudo su 네, tail -f, 아, 잠시만요. IPI 한번 해볼까요? 네, 지금 벌써 bonding device에 MGMT가 나오고 SimpliVity 스위치도 만들었네요. 네, SimpliVity 스위치까지는 지금 만들었고 cd etc 밑에 netplane 한번 볼까요? 네, netplane 보시면 지금 네, 두 개 다 만들었죠. 예, 지금 원래는 01번 순서대로 갑니다. 01번 그 다음에 60번 해가지고 MGMT는 끝났어요. 예, 01번은 physical bonding, 60번은 Open vSwitch의 이름과 그 port group의 IP, 그리고 99번은 스위치, 예, 얘는 이제 스위치, Open vSwitch가 될 거고, 얘는 port number가 나오겠죠. 그래서 99번 한번 보시면 아까 저희가 인터페이스가 보이겠죠. 인터페이스. 요 인터페이스 10G로 쓸 거예요. 이 인터페이스가 지금 보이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60번 까보시면 이제 얘가 이제 Open vSwitch가 되겠죠. 60번 bridge로 해서 Open vSwitch로 만들어, 아, 60번이 아니죠. 60번이 아니고 100번이죠. 100번. 아, 요거 SimpliVity 예, storage VLAN이에요. Storage VLAN. 예, 그러니까 두 개가 나오겠죠. 예, 여기서 네트워크는 지금 storage port group으로 지금 잡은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한번 봐보시고요. 그 다음에 예, 잘못됐네요. 예. 그리고 Open vSwitch니까 OVS죠. OVS 명령을 한번 보시면 저도 기억을 잘 안 나니까 OVS까지만 기억을 하고 있어요. 저도. 그래서 OVS BTR, OVS 스위치, OVS VS VSCTR 이 안 보이네요. 이렇게 잡아볼까요? 자, OVS 예, OVS VSCTR 요거네요. OVS VSCTR 요 녀석 show 하게 되면 지금 설치 과정에서 지금 잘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여기 보시면 지금 태그 해가지고 지금 10번 VLAN이 확인됐습니다. 지금 얘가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한번 계속 좀 보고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밤 밑에 때 syslog, 자, waiting for 보이고 쭉 진행 상황들 보고 있고요. 지금 OVS가 한번 SVC죠. SVC가 지금 running 중이네요. Running 중이고 지금 GUI는 몇 퍼센트까지 왔는지 15단계, 16단계까지 왔네요. 15단계, 16단계. 그래서 15단계, 16단계 되고 그 다음에 뒤에 backend에서도 지금 매니저 지금 똑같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16단계. 그리고 여기는 SimpliVity, 실제 SimpliVity가 뭐 하고 있는지 단계가 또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virtual machine power on 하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한번 봐볼게요. 정리해 놓은 게 과정에 대해서 Deep Dive 설치 단계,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요거 install 관련 Deep Dive 아니고, 자, 좀 확인하고 여기다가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여기 지금 제가 로그를 잘라가지고 지금 스텝별로 쭉 정리한 게 아니라 스텝별로 지금 좀 볼 수 있게 해놓은 거고요. 지금 현재 스텝이 지금 16단계죠. 16단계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이 뒤에 보시면 알아요. 요 뒤에 있는 로그를 지금 제가 뜯어가지고 이제 잘라서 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로그를 잠깐 보시면 지금 16단계에서는 뭐 3단계, 4단계. 자, 16단계 한번 봐볼까요? 16단계는 지금 virtual controller first boot네요. 한번 쭉 봐볼게요. 자, 3단계에서 지금 이미지죠. SVC 이미지를 하이퍼바이저에 배포를 하는 거고, 그리고 storage physical NIC를 이제 확인을 했었고 5단계에서, 그리고 이제 virtual switch들을 만드는 단계가 뭐 5단계, 그리고 NTP 6단계, 그 다음에 7단계에서 이제 MGMT virtual switch 쳐다보고 전반적으로 이런 MGMT port group을 virtual switch로 만드는 작업들 하고, federation 관련된 부분들도 7단계, 8단계까지가 지금 virtual switch 만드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쭉 가서 9단계 보시고 10단계, 9단계, 9단계까지가 storage port group, 10단계는 끝났네요. 예, 10단계까지가 지금 이제 9단계까지가 virtual switch 만드는 단계고, 이제 10단계 이제 virtual SVC controller를 이제 뭐 디스크 붙여주는 작업들, passthrough 만드는 작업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setup하고 virtual switch 임시로 메모리 10G 잡아주고 passthrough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15, 16단계에서 지금 파워를 켰네요. 예, 지금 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끝나면 이제 SimpliVity controller 파라미터 좀 바꾸시고 이렇게 쭉 단계가 진행되면서 관련된 것들, 뭐 digital vault 관련된 것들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SimpliVity plugin extension이 24단계 일어나네요. 그리고 이제 26단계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끄고, 그리고 이제 다시 메모리를 정상적으로 조정을 하고 코어 수도 메모리랑 다 정상적으로 조정을 한 다음에 26단계에서 파워를 켜고, 그 다음에 27단계에서 좀 기다리고 34단계까지 가면 이제 끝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충 이 정도의 부분이고, 시간은 지금 14, 16단계에서 18단계까지 이 부분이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이것저것 확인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 <clears throat> 9시 20분, 23분에서 한 32분 정도까지 한 10분 정도 소요가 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자, 한번 볼게요. 이 정도 보시면 아, 예. 27단계까지 훅 넘어왔네요. 자, 27단계가 <clears throat> 요 정도네요, 지금. 네, 부팅하고 지켜보는 시간. 그러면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마무리 단계까지 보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2호기 26단계, 예, 이 serial number가 보이죠? 예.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예, 여기 보시면 예, federation join까지 나왔네요. 예, federation join까지 나왔으니까 뭐 예, 거의 다 이제 끝나는 시점이네요. 예, 지금 네, 31단계, 29단계, 예, joining federation 예, 기다리고 있고, 예, 리더가 44번, 예, 리더가 44번이네요. 예, 1호기가 리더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조금 더 마지막 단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는 orchestration log, 예, 여기 plugin manager 나오네요. Successful. 예, 제가 설치될 때 SimpliVity plugin이 또 한번 실제 이제 예, 그 backup and restore를 하는 담당하는 plugin이 설치된다 그랬죠. 예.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것 같고요. SimpliVity 예, data store를 또 하나 만듭니다. 이렇게 Heartbeat data store도 하나 더 만들고요.
하나 더 만드는 게 아니라 새롭게 만들어 줍니다. Heartbeat Data Store를 자동으로. 예, 모든 것들이 다 자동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여기 이제 거의 뭐 끝날 마무리 단계인 것 같아요. 예. 로그 막 올라가네요. 예. 31단계. 예. SimpliVity Management plugin 이렇게 보이네요. Management plugin 보이고 여기는 뭐 왔다 갔다 하셔도 됩니다. 이 화면은 SimpliVity plugin 한번 봐볼까요? 뭐 지금 설치됐다고 하니까 여기 한번 봐보시면 admin에서 plugin 보시면 아, 예, 여기 들어왔네요. 예, SimpliVity Management plugin, 예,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요건 라이프 사이클 원래 있던 이거는 초기 설치할 때 한 거고 이거는 지금 방금 SimpliVity 배포할 때 예, 자동으로 plugin을 배포를 해줍니다. 예. 자, 다시 클러스터에 와서 production, 예, history, 네, 완료가 됐네요. 예. Deployment success 41번, 42번 확인이 됐고 이제 로그도 좀 멈췄겠네요. 예, 로그도 멈췄네요. 설치가 되니까 로그도 다 멈췄고 여기 보시면 쭉 뭐 리더가 blah blah고 이런 부분들 쭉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예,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Open vSwitch 한번 봐볼까요? Open vSwitch OVS VSCTL show 하게 되면 이제 10번대, 20번대 이제 제대로 나오겠죠. 아까는 진행 과정 중에 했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가 management bridge switch, 그 다음에 SimpliVity 스위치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고 방금 전에 이제 요걸 잡아준 거였죠. 요걸 잡아준 거고 여기 보시면 태그가 20번 VLAN, 10번 VLAN. 그래서 20번 VLAN은 이렇게 해서 지금 10번 VLAN은 storage port group, 20번 VLAN은 SimpliVity port group으로 이렇게 잡았네요. 예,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으시고 나가서 이제 OVS가 설치가 됐고 IPA 하게 되면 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VNet 13, 4, 5가 나온 거 보니까 이제 OVS가 SVC에 할당된 IP 3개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예, IP 3개가 아니라 이제 인터페이스 3개. 그래서 virsh list 마이너스 마이너스 all 하게 되면 요 SimpliVity가 가지고 있는 인터페이스가 이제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GUI에 가서 보시면 이제 드디어 여기 볼까요? 예, instance에 보시면 예, SimpliVity OVC, SVC가 이제 이렇게 나오고요. SVC 41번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면 손대지 마세요라고 나와 있고 에이전트 제대로 잘 깔려 있고요.
NIC 가보시면 요 인터페이스 카드 3개 해가지고 네트워크 port group, 요 6A 1424가 이제 여기 나오는 거죠. 6A 1424가 이 녀석이죠. 이 녀석 이렇게 나오는 거 6A 1424, 6A 1424, 요거 OVC한테 할당된 virtual NIC이 여기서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아까 자동으로 Heartbeat Data Store까지 만들어 주셨죠. 여기 보시면 Heartbeat Data Store storage에 가보시면 Heartbeat Data Store로 1기가짜리, 얘는 이제 VM 배포는 아니에요. 눌러보시면 네, 1기가짜리로 해서 Heartbeat Data Store로 자동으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SimpliVity production 배포가 끝났고, 이제 DR 쪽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똑같습니다. 똑같으니까 DR 쪽에 그래도 한번 되는 것도 확인해야 되니까 배우는 과정에서 DR도 똑같이 한번 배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